자, 우선 13일 공지를 빠르게 요약해봅시다. 자, 가장 기대하던 시즌3의 소식이 있네요. 16일 목요일부터 주마다 시즌3 패스랑 5챕터가 이제 상중하 순차적으로 이제 개방될 예정이고요. 그에 맞춰서 인격 레벨도 35에서 이제 40으로 증가합니다. 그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지금 이제 채광 던전도 경던 4단계, 끈던 3단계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굴절철도 같은 걸로 엄청 급하게 레벨업이랑 동기화를 해야 되는 게 아니면은 지금은 모듈을 모으면서 좀 기다리는 게 나아 보이는 상황이죠. 그리고 또 이제 시즌이 바뀌면서 변하는 게 또 있는데, 우선 뭐 예전에도 자주 나왔던 얘기지만 현재 가지고 있는 수감자 파편 그리고 파편 상자는 절반만 보존되고 남은 절반이 이제 각각 끈이랑 끈 상자로 이월이 됩니다. 그러니까 끈은 언제든지 우리가 바꿀 수 있으니까 특정 수감자의 파편이 400개 가까이 있다면은 못 뽑은 인격이나 에고를 정가를 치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시즌이 넘어가면서 시즌2 인격들은 자판기에서 정가가 불가능합니다. 특히나 이제 이벤트 인격들은 추출해서 나오지 않으니까 만약에 내가 이벤트 인격을 얻고 싶다라고 하면은 목요일 전까지 뽑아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시즌1 인격들이 이제 자판기에서 정가를 칠 수 있게 되니까 이제는 쥐어들자 싱클레어를 정가를 칠 수 있게 된다는 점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시즌3 들어가면서 이제 새롭게 등장하는 패스 패키지가 등장하는데요. 이게 좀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배틀 패스, 패스 레벨 10, 그리고 전용 특별 배너, 경험치 40레벨로 올라갈 수 있는 이제 특수 강화 티켓 하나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하고, 가격은 이전대로 유료광기 2700이라고 합니다. 뭐 나머지는 이제 기타 버그 수정이나 이제 UI fix, 그리고 뭐 편의성 같은 게 조금 고쳐졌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빼놓을 수 없는 300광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번 13일 공지 요약을 빠르게 하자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공지 타임. 자, 오늘은 이제 16일이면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즌3가 오는 차례죠. 야, 이거는 저거 그 TCG인가? 거기서 봤었죠? TGC라고, 아, 도쿄게임쇼니까 TGS.
야, 머핀 소보루가 있네. <laughs> 본 오야지. 저기 나오는 해적이 에이허브? 뭐 걔겠지? 얘가 그 에이허브인가? 그 모비딕에서 그 선장, 원래 선장 이름이 뭐였냐? 내 기억상으로 뭐 에이허브인가 뭔가 그 원래 선장 이름이 뭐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왠지 그런 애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야, 그리고 씨. <laughs> 아니 뭐, 야 진짜 머핀 소보루 조금 그 뭐라 해야 되지? 뜬금없긴 하다. <laughs> 아니 뭔가 뭐 타이밍이나 이런 게 좀 뜬금없긴 한데 좀 뭐 반갑기도 하고, 그치? 그래서 드디어 이제 시즌3가 좀 이제 그 분위기 자체가 좀 많이 침울한 그런 쪽으로 갈 것 같죠? 저번 4장이 좀 감동적인 걸로 갔으니까 5장은 좀 이제 침울하고 지랄 나오고 그쪽으로 가야 되는 타이밍이긴 해. 사실 굳이 말하면 저는 5장쯤에서 이제 로자 챕터 마냥 존나 웃기고 막 그런 것도 좋다고는 보는데, 그렇잖아? 배 위에, 그 대호수의 배 위에서 지금 서 있는데 개그물이 될 구석은 없어. 그래서 뭐 그냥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뭐 일단 여기는 지금 보고 넘어갈 만한 거는 신규 에고로 홍루 로자, 그 들끓는 무식이면 그 진주 갠가? 그거 같지? 얘네들은 그 진주 그거고, 요거는 그 저건가? 그 책으로 훔쳐본다 그거였는데? 아 그냥 나 애들 화장치 이름이나 그런 거 기억 안 나고 그냥 선택지만 기억나. <laughs> 요슈, 맹모, 티제 그 도쿄게임쇼 때 맹목으로 나왔던가? 그 이름이 기억 안 나네요. 자, 아무튼 그렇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16일 그 신규 콘텐츠 및 버그 수정을 위해서 점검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16일은 참고 원래 이제 그 패치가 원래 10시부터 12시까지인데 16일은 6시부터니까 그냥 낮에 걷어놓을 생각 말고 그냥 푹 자세요. 그게 맞아. 이때는 그냥 뭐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16일 딱 푹 자고 일어나서 플레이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신규 측정 추출 그리고 료슈. 자, 다음 인격 등장 확률이 상승합니다. 삼성 그레고르, 이성 료슈. 스토리 스포일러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주요 이야기 순차적 업데이트 기간 동안에는 인격 스킬 영상과 상세 정보가 월요일이 아닌 목요일에 공개되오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거는 그때 동백이상 때 나왔던 얘기를 조금 반영한 것 같지?
예, 동백 이상 그때 그 동백 나오고 바로 이제 동백 이상 그 PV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틀 동안 게임 안 밀었으면 게임 안 한 분탕이지 막 이러면서 그 얘기 나왔거든. 그래가지고 아마 그거 좀 그런 거 의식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지금 이거는 아마 시즌3 초반 그 스토리에 관련된 애들이 나올 건데 아마도 그게 나올 건데 지금 그걸 공개하면은 그게 뭐 가령 예를 들어서 뭐야 저기 흑장미 해적단 그래고로 뭐 이딴 거 나오면은 아 스토리에 걔네들이 나오는구나 이게 바로 보이니까 그래가지고 아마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죠. 그리고 파우스트 특정 수출. 파우스트는 이번에 아 근데 잠깐만 파우스트 때도 저건 안 나오지? 할로윈 그거는 없고 쥐는 자 파우스트 정도? 로보토미 직원 파우스트는 사실 뭐 픽업 때 뽑아야 될 정도로 안 나오진 않으니까 로보토미 파우스트가 나쁜 편은 아니지만 그렇게 안 나오는 거 아니니까 뭐 굳이 여기서 뽑을 만한 거는 지금 와서는 애매하지. 시즌2 자아 파편 2월, 시즌2 파편 관련 제한과 그 수의 절반만큼 시즌3으로 2월되고 2월되지 못한 파편은 끈으로 전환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이것 때문에 시즌1 때 안 하신 분, 시즌1에서 2로 넘어올 때 안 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조금 더 정리를 하면은 내가 돈키호테 파편이 100개가 있었어. 100개가 있었으면은 돈키호테 파편이 50개로 바뀌고 끈 50개를 줘요. 그냥 딱 그거야. 그러니까 뭐 증발하거나 날아가거나 그런 건 없고 그냥 강제로 끈을 반토막을 끈으로 바꾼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할 필요는 없어. 대신에 그거는 좀 좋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내가 동키 파편이 한 350개 정도 있고 상자 조금 있어 400개 찔 수 있는데 그 제가 좀 동키 좀 남는 게 있거든요. 뭐 W 동키를 아직 안 뽑았다던가 뭐 그러면은 이제 좀 고민할 만하지. 주요 얘기 및 패스 순차적 업데이트 5장 상개방 개방 조건은 4.5장 스테이지 클리어. 림버스 패스 상개방 레벨 1에서 20에 해당되는 패스 보상 개방됩니다. 아 근데 나 이거 조금 아직도 궁금한 게 패스 레벨을 120으로 늘렸잖아. 그러면은 그 상중하를 40단위로 안 끊고 20, 20, 20, 20, 80으로 끄는 이유는 좀 궁금하긴 해요. <laughs> 인격 레벨 제한 상한 증가, 이것도 이제 30에서 40으로 증가하는 거 얘기했었죠. 그리고 경험치 채광 4단계, 끈 채광 3단계 추가. 그러니까 경티 끈티가 나오고, 그리고 잠깐만 23일이면 또 다음 주에 이제 경험치 채광 5단계, 그러니까 경험치 채광 2단계가 이번에 2단계가 나오는 거죠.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지금 급한 거 아니면 경험치나 끈 채광은 좀 그냥 1회 정도만 하고 이거 나오고 나서 판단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경험치 채광 뭐 몇 단계든 상관없이 그 모듈 2개씩 필요하고 이런 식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얘네들도 모듈이 더 많이 들 것 같진 않단 말이야. 그런 거 생각하면. 그래가지고 지금 굳이 돌 필요는 없어. 시즌3 추출, 다음 목록이 시즌3 추출 목록에서 제외됩니다. 뭐 이벤트 관련된 애들 이제 추출 못하죠. 그러니까 이거에 관해서는 이거에 관해서는 다시 한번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일단 할로윈 발푸르기스 밤 관련해서는 따로 돌아요, 로테가. 그래서 발푸르기스 밤은 평소에 못 뽑습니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시즌 1은 해당 어떤 시즌이 있으면 그 다음 시즌에는 걔네들 자판기에서 정가로 못 뽑고요. 그러니까 시즌 1 캐릭터들은 시즌 2 때 못 뽑아, 자판기에서. 추출로는 나올 수 있어요. 이벤트 캐릭터들은 추출해서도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시즌 3으로 넘어가면 다시 시즌 1들은 다 정가 가능해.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한정, 뭐라고 해야지? 그 시즌이 아니면 절대 뽑을 수 없는 한정 캐릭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즌2 이벤트 인격들은 추출로도 안 나오고, 대신에 시즌2 그냥 일반 시즌2 캐릭터들은 이제 시즌3이 돼도 정가가 아니고 추출로는 뽑을 수 있어요. 정가는 못 치지만. 그리고 시즌1 인격들은 다 살아났나 보면 됩니다. 지금 자판기 지나간 시즌 패스 에고 및 아나운서 구매. 이전 시즌 패스에 포함된 에고 및 아나운서를 자판기에서 유료 광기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고는 좀 선택사항이 생긴 거죠. 광기로 뽑을 거냐 아니면 상작해서 뽑을 거냐. 선택지가 생긴 것만으로 좋다 생각하고, 아나운서는 뭐 그쵸? 아나운서도 이제 광기로 뽑을 수 있는데 아나운서 게임에 영향을 안 주니까 좀 뭐 비싸도 그냥 안 뽑으면 되잖아요. 뭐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뭐 그냥 어떻게 보면 선택지가 늘어난 겁니다. 이거는 선택지가 늘어났고, 과금 상품 안내, 신규 배틀패스 시즌3 본 보야지가 출시되며 림버스 패스 패키지가 새롭게 추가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스팀 공지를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이제 시즌 패스 이거는 조금 얘기할 게 뭐냐면은, 예전 공지 때 제가 이제 저 배틀패스 패키지에 그 패스 레벨 10이랑 저거 특별 배너를 준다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월요일날 공지였고 아마 화요일날 공지가 또 나오면서 바뀌었어. 그러니까 저 배틀패스 이제 뭐가 들어있냐면은 배틀패스 저 본 보야지가 들어가 있고 레벨 10 오를 거고, 인격 레벨 40 그 오르는 티켓 있잖아. 그거 하나 줄 거고, 그리고 특별 배너 내가 이렇게 알고 있거든. 더 이제 해자가 돼가지고 이거는 사실 그냥 배틀패스 지를 거면 이쪽으로 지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laughs> PC 단축키 대응 기능 추가. 와, 씨, 드디어 단축키 생기는 거야? 야, 와, 이거 진짜. <laughs> 야, 시즌3 만에 단축키가 생긴다고? 예전부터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아니, 그래도 크로스 플레이를 하면은 PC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얘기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추가가 되네요. 그리고 이거는 배틀패스 1일 미션 변경, 로그인 1회를 엔케팔린 모듈 1회 제작으로 바꾸고, 사실 어지간한 유저한테는 큰 차이는 없긴 해. 어지간한 유저한테는 큰 차이가 없고, 어떻게 보면은 로그인 한 김에 모듈 하나 바꾸고 가라 라는 <laughs> 느낌이죠. <laughs> 정신력 정보가 그거 아니야? 상대 패닉했을 때 어떤 행동 보여주는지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잠근다는 거는 이번에 본보야지에서 뭔가 좀 정신력을 떨궜을 때 특이한 애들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뭐 물론 시즌3 때도, 시즌3 이제 챕터 4에서도 그 패닉했을 때 좀 행동이 다른 애들이 있긴 있었거든? 지금 이것도 있었는데 이번 시즌 와서 이걸 했다는 거 보면 이번 시즌에 특히나 더 좀 이런 기믹 같은 게 좀 생겼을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막 상대가 정신력이 낮아지면 오히려 좋아지는 캐릭터라는 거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치? 전투 중 캐릭터 SD spine 대기 모션 출력 시작 무작위로 변경. 특정 업데이트 진행 후 첫 접속 시 신규 콘텐츠 알림 연출 추가. 아 그래, 이런 거 필요해. 아니 들어왔는데 이거 해보세요, 이거 해보세요. 좀 그게 있어. 그러니까 다른 모바일 게임들이 이제 막 들어오면 씨발 막 뭐 막 출석 체크하세요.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벤트 두 번째가 있습니다. 이벤트 세 번째가 있습니다. 막 지금 막 뭐가 됐습니다. 뭐 아니 진짜 정신없을 정도로 막 팝업 존나 뜨거든. 근데 림버스컴퍼니 이게 하나도 없거든. 그게. <laughs> 아니 림버스컴퍼니 이게 없어 그냥. 왔어? 왔어? 뭐? 뭐 추가됐냐고? 야, 여기 네가 확인해봐. <laughs> 왔어? 뭐 자주 보내. 어제도 왔고. 뭐 추가됐냐고? 오늘 목요일이니까 업데이트가 있긴 하지. 너 저기 가서 확인해봐라. <laughs> 다른 게임은 씨, 막 달려와가지고 님 저기 막 하면서 막 서류 한 10장 들고 와가지고 이거 업데이트 됐고 이거 업데이트 됐고 여기 야 이거 이벤트라 이것도 도장 찍고 이거 출석 체크니까 그냥 도장만 찍으면 너 그 뭐 너 다이아 크리스탈 나와. 그리고 야 이것도 야 이거 뭐 출석 체크 왜 출석 체크가 두 개냐고? 아 이거 상시 출석 이거 여름 이벤트야. 야 이것도 찍어. <laughs> 이러는데 얘네는 좀 그런 게 좀 많이 없긴 했어. <laughs> 그래가지고 극단적으로 요거의 예시가 뭔지 아세요? 단테 노트 추가된 사람들 기억 못한 지금 느낌표 아직 안 지워진 사람도 있을걸? <laughs> 아직도 단테 노트 느낌표 아직 안 없어진 사람들이 있을걸? 나도 아마 그럴 수 있어요. 지금 나 기억이 잘 안 나. 그래서 뭐 큰 건 없네요. 그렇게 그 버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큰 건 없고, 좀 뭐 눈여겨볼 만한 건 이제 시즌 넘어가면서 바뀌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두면 편할 거고, 그리고 이제 PC 단축키가 생긴다. 그리고 UI는 계속 개편하고 있다. 지금 그 시즌2 시즌2 말부터 계속 UI UX 고치는 거 보이죠? 그래서 그쪽 꾸준히 건들고 있다 정도가 될 것 같네요. 네, 16일 이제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까지 저거 해가지고, 자, 그럼 오늘 공지 여기까지 보고 이제 목요일날 그레고랑 유슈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지. 자, 그러면 공지 영상은 여기까지. 빰.